자, 71번인데, 이게, 보자. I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잠깐만. I는 루트 마이너스 1이래. 맞지?
네.
네. 얘가 뭔지부터 설명을 해줄게. 우리가 배우진 않았어, 아직까지. 근데, 봐봐. 우리가 지금 중학교 때까지는 뭘 배웠냐면 실수를 배웠어, 실수. 그럼 실수의 의미가 뭐야? 실수의 의미.
제곱해서 0보다 작거나.
그렇지. 제곱해서 0보다 크거나. 오, 대단한데. 그러니까 실수의 의미는 제곱했을 때 0보다 크거나 같은 수를 우리가 실수라고 하는 거야. 너희들 제곱해가지고 0보다 작은 수 본 적 있어? 있어? 없지. 그래서 실수의 개념은 그러니까 실제로 존재하는 수야. Real number입니다. Real number. 영어로. 맞죠? 그래서 실제로 존재하는 수. 그러니까 제곱해서 0보다 크거나 같은 수. 그러면 실수가 존재한다면 우리가 고등과정부터 이제 뭘 배우냐면 허수를 배우는 건데요. 허수는 뭐냐면 말 그대로 없는 수야. 없는 수. 그러니까 뭐 가령 어떤 거. 유니콘 존재해?
아니요.
존재하지 않잖아. 맞지? 그래서 그러한 것을 우리는 허수라고 그래. 그러면 허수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수야. 그러면 실수는 제곱했을 때 0보다 크거나 같은 수면 허수는 뭘 보고 허수라고 하냐면요. 실수가 아닌 수야. 그냥. 헷갈리면 안 돼. 실수가 아니면 다 허수입니다. 알았어. 실수가 아니면 다 허수고요. 그러면 얘는 존재하지 않는 수기 때문에 뭐 크다 작다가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
안 돼요. 없는 수기 때문에 대소 판결 판단이 불가. 알았어요? 자, 그 다음에 허수는 실제로 존재하는 수가 아니기 때문에 양수와 음수의 개념 자체가 없습니다. 알았어? 그래서 부호 개념도 없어. 부호 개념도 없어요. 그 중에 우리가 이제 고등과정에서 배우는 게 바로 i라는 거야. I. 이게 뭐냐? 루트 마이너스 1이라는 거야. 이게 뭐냐면 생각해봐요. 이 루트 안에 이 알맹이가 음수일 수는 없거든. 왜냐면 봐봐요. 루트 마이너스 4래. 얘를 밖에서 이렇게 제곱을 하잖아? 그럼 얘는 그냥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우리가 이거랑 헷갈리면 안 돼. 루트 마이너스 4의 제곱은 4입니다. 얘는. 왜 그렇게 써?
이거랑 이거랑 다른 거야. 오케이? 얘는 루트 마이너스 4의 제곱, 안쪽에서 마이너스 4를 제곱했잖아. 그럼 실제로 이거 음수 아니야? 마이너스 4 제곱하면 얼마야 이거?
16.
16이잖아. 그 루트 16이잖아. 루트 16 4 맞잖아. 그 양수로 나오는 거 맞아요, 알맹이가. 그런데 얘는 밖에서 제곱인 거잖아. 그 알맹이는 순수하게 음수야, 얘는. 얘는 이거 음수 아니야. 얘는 양수지. 얘는 음수야. 그 제곱하면 마이너스 4가 된다고. 그럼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4가 존재하는 건 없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허수야, 허수. 오케이? 그래서 나중에 배웁니다. 나중에 가르쳐줄게. 허수 단위. 맞지? 우리가 지금 미리 배우고 있는 거라서 이거 배우고 왔어야 되는데 안 배워서 그래요. 헷갈릴 거야. 지금 그냥 외워줍시다.
네.
I라는 것은 루트 마이너스 1인 거고요. 그러면 얘를 제곱하면 얼마가 되겠어? 얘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고 있지. 그치? 자, i의 3제곱을 한번 해보자고. I의 3제곱은 여기다가 i를 한번 더 곱하면 돼. 맞아, 맞아.
네.
여기다가 i 한번 더 곱하면 i 3제곱인 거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i가 되는 거고요. 자, i의 4제곱은 여기다가 i를 곱하면 되잖아.
네.
그러면 마이너스 i 곱하기 i가 되겠지. 근데 i 제곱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잖아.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얘는 플러스 1이 될 거라고.
어,
맞아? 그러면 i의 5제곱은요? I의 5제곱은 여기다가 i를 곱한 거 아니야?
네.
그럼 다시 i가 되겠네. 맞아?
네.
I의 6제곱은 여기다가 또 i를 곱할 테니까 i 제곱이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지.
어,
I 제곱이랑 같으니까. I 7제곱은 여기다가 i를 곱할 테니까 마이너스 i가 될 것이고, i의 8제곱은 여기다가 i를 곱할 테니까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얘는 다시 또 플러스 1이 돼. 어떻게 되고 있어 지금?
똑같아져.
계속 요게 반복되고 있죠. 4개씩 반복되고 있죠?
네.
아, 4개씩 반복되는구나. 이거를 일단 익혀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맞죠? 이걸 익히고, 자, 이제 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요런 형태의 문제는 어떻게 하느냐? 요런 형태의 문제는, 자, 집합 A는 Z bar Z는 I의 N제곱이래. N은 자연수고. 그럼 아까 얘기했잖아. I의 1제곱, 2제곱, 3제곱, 4제곱, 5제곱, 6제곱, 7제곱, 8제곱 이런 식으로 구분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몇 종류만 나와, 얘는. 네 종류만 나오는 거야. 무슨 종류로 나와? I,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플러스 1, 요 네 종류만 나올 거라고. 맞아, 맞아.
맞아요.
이해됐죠? 몇 제곱을 하든 네 개씩 반복된단 말이야. 알았어? 이게 복소수의 순환 구조라는 건데 그건 나중에 하고요. 그 다음에 자, 분석을 합니다. 이 집합 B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지금. 집합 B는 Z1의 제곱 더하기 Z2의 제곱이래. 이게 원소의 모양이라고요. 집합 B의 원소 모양인 거야 얘가. 집합 B는 Z1의 제곱 더하기 Z2의 제곱 더하기, 아이고, 요거 Z1의 제곱 더하기 Z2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간다 얘가. 이게 모양이야. 그럼 여기 조건이 있는 거야. Z1이라는 것은 A의 원소라는 거야. 원소. Z1은 A의 원소예요 의미야. 이게 기호가. Z2는 A의 원소예요 이 말이라고. 알았어요? 그러면 자, Z1이 될 수 있는 수는 얘네들이야. 맞아요. Z2가 될 수 있는 놈도 A의 원소니까 얘네들이야. 맞지? 그럼 얘네들이면 얘네들을 각각 제곱을 해야 되잖아. Z1도 제곱하고 Z2도 제곱하잖아. 그러니까 얘네들 제곱했을 때 어떤 수가 되는지 한번 먼저 보자고. 맞죠?
네.
얘네들을 제곱하면 요놈 제곱하면 얼마가 됩니까? 얘가 Z잖아. Z 어쨌든 Z1이 될 수도 있는 거고 Z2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얘 제곱하면 얼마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2.
그렇지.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요놈 제곱하면 i의 몇 제곱이 되는 거야?
네,
I의 4제곱이죠. I 4제곱이 얼마인데?
1.
1이죠. 자, 여기다가 제곱을 하래. 그러면 요거 제곱하라는 말이랑 똑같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i의 제곱이란 것은 마이너스는 제곱했으니까 플러스가 될 것이고 i 제곱이 되겠지. I 제곱이 얼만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i 4제곱에 제곱을 하라는 거야. 근데 i 4제곱이 1이잖아. 1을 제곱하면 얼마야?
1이요.
1. 그러니까 결론은 뭐야? 이게 Z1의 제곱, Z1의 제곱, Z1의 제곱, Z1의 제곱이 될 수도 있는 거고 Z2의 제곱, Z2의 제곱, Z2의 제곱, Z2의 제곱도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Z1 제곱이 될 수 있는 수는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이고 Z2의 제곱이 될 수 있는 것도 마이너스 1과 1밖에 없는 거야. 맞아, 맞아. 저 두 종류밖에 없잖아. 그러면 저런 거 할 때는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그러냐면 처음에 연습을 좀 해라 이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 표를 저런 거는 표를 좀 그려서 해주면 되게 좋아요. 깔끔하게.
요렇게 해서 이게 마이너스 1, 1. 요게 이제 Z1의 제곱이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1 플러스 1. 여기가 Z2의 제곱이라고 합시다. 이 둘을 더해주라고 그랬잖아. 맞아요. 이 둘을 더해주래. 그럼 이 칸만 채우면 그 원소가 나올 거 아니야. 마이너스 1 더하기 마이너스 1은 얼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더하기 플러스 1은 0.
0.
마이너스 1 더하기 1은 0.
0.
아이고. 0. 1 더하기 1은 2.
2.
그래서 B의 원소를 구한다 그러면 마이너스 2와 0과 2. 중복되는 거는 한 번만 적어주는 거예요. 맞죠? 이렇게 될 것이다. 이 말입니다.